다리를 올린 후 허벅지 근육을 풀어보겠습니다. 양손 바닥을 이용하여 몸무게를 이용해서 지그시 눌러줍니다. 그런 후 안쪽을 풉니다. 마찬가지로 반대쪽을 풉니다. 주먹을 공 굴리듯이 하면서 풀어보겠습니다. 이 부위는 좀 더 집중적으로 많이 풀어줍니다. 이번에는 엄지손가락을 이용하여 풀어보겠습니다. 일정한 간격으로 3초간 눌러주면서 여기까지 풀어줍니다. 고관절을 가볍게 원을 그리듯이 돌리면서 풀어봅니다. 허벅지 옆 근육을 풀 때는 손바닥 이쪽을 이용하여 원을 그리듯이 근육을 가볍게 털어줍니다. 무릎 라인을 그대로 따라 올라가 양 손가락을 이용하여 엄지손가락으로 원을 그리듯이 가볍게 풀어줍니다. 무릎을 굽힌 후 손바닥을 이용하여 원을 그리듯이 풀어줍니다. 무릎을 펴신 후 무릎을 다시 한번 풀어줍니다. 발 뒤꿈치를 잡으신 후 자, 눌러줍니다. 지그시 눌러줍니다. 허벅지의 가운데 기점으로 안쪽으로 지그시 눌러줍니다. 마찬가지로 반대로 약간 밀듯이 눌러줍니다. 손가락 끝으로 돌리면서 원을 그리며 풀어줍니다. 자, 손바닥을 이용하여 중앙에 넣으신 후 튕깁니다. 자, 다리를 모으신 후 종아리 부분은 가볍게 눌러줍니다.